오늘 소개할 경품은 Donemax DMclone이라는 디스크 복제 프로그램입니다. 공식 홈페이지를 방문하면 프로그램 소개를 볼 수 있는데요. 하드드라이브에서 다른 하드드라이브로 데이터를 백 퍼센트 안전하게 복제를 할 수 있습니다. 경품으로 제공하는 DMclone은 개인 사용자에 한해 평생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 업데이트와 기술 지원은 받을 수 없습니다. 설치 파일은 공홈에 있는 무료 시험판을 누르거나 더보기에 첨부한 링크를 눌러 다운로드합니다. 설치하는 과정은 Next를 누른 다음에 동의함 체크, Confirm을 누르고 Install을 누르면 금방 끝나고 Finish를 눌러 프로그램을 실행합니다. 실행된 프로그램을 보면 굉장히 심플한 유아이를 볼 수 있는데요. 가장 먼저 상단에 있는 Activate를 누른 다음에 더보기에 첨부한 라이선스 코드를 복사한 다음에 붙여넣기를 하고 Activate를 누릅니다. 등록 성공 팝업이 뜨면 상단에 Activate 활성화 메뉴가 사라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등록하고 평생 무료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프로그램 사용하는 방법은 공홈 상단에 있는 Support, 지원하다 탭을 누른 다음에 스크롤 아래로 살짝 내린 다음에 사용자 가이드에서 DMclone 윈도우 전용, 맥 전용 원하는 걸 선택을 한 다음 여기에서 자세하게 볼 수 있습니다. 파티션 복제라든지 디스크 복제에 관련된 내용을 쭉 볼 수 있고요. 마지막에 메모 부분에 주의사항도 있으니까 이 부분도 사용하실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드디스크 복제 프로그램이 필요하신 분들은 설치하고 유용하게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